얄라차!
나는 엄청 심술궂지.
엄청 엄청.
나는 몹시 얄밉지.
몹시 몹시 몹시.
골탕 먹이는 게 좋아.
엄청 엄청.
괴롭히는 게 좋아.
몹시 몹시.
약올라서 울어버리면 엄청 몹시 좋아.
좋아.
우리는 나쁜 악당이니까.
엄청 몹시
우와, 수박 엄청 많다. 어떤 수박을 먹을까요?
이렇게 작은 수박을 먹으려고?
어?
우리가 집 폼나는 악당이라면 저 정도 수박은 먹어줘야지.
우와!
아따거! 수박밭에 모기가 있나?
어? 빨리 수박 먹으러 가자.
우와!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안 잘리잖아.
걱정하지 마. 우리에겐 이 얄라차가 있잖아.
어?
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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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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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신비로운 힘을 가진 얄라차, 힘차게 으라차 으라차. 놀라운 능력 있는 얄라차, 강하게 으라차차 으라차차. 얄라차를 하고 나면, 얄라차를 하고 나면 몸이 튼튼 힘이 불끈 기가 쑥쑥 용기가 철철 머리는 똑똑해져. 얄라차 신비로운 힘을 가진 얄라차, 힘차게 으라차 으라차. 놀라운 능력 있는 얄라차, 강하게 으라차차 으라차차. 나는야 얄라차 용사.
빨리 수박 자르자. 슬근슬근 토찌하세, 슬근슬근 토찌하세. 아, 우와, 맛있겠다. 어? 아이, 모기 때문에.
그런 모기는 그냥 잡아버려.
알았어.
<laughs> 다 잡았다.
나도 빨리 수박 먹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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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살려줘! 야, 살려줘!
이야, 모기 진짜 크다. 엄청 몹시 조심하라고. 자, 나는 오늘도 열심히 수련해야지. 이영차. 그래, 오늘은 이거야. 왼손을 쭉 펴서 왼쪽 옆머리를 살짝, 오른쪽 다리는 살짝 옆으로 들면서 굽히고 쭉 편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살짝. 자, 그럼 이번엔 동시에 해볼까? 옆머리, 발목을 살짝. 손과 발 바꿔서 옆머리, 발목을 살짝. 다시 바꿔서. 아야! 살짝 살짝 아프게 때리면 많이 아파. 친구들, 이영차를 위해서 힘을 모아줘.
손을 옆머리에 살짝, 다른 손은 발목에 살짝, 살짝, 살짝. 우와, 잘한다. 살짝, 살짝. 이야, 친구들의 힘이 모인다. 오, 내 몸이 up! 응? 응? 이영차! 야! 이제 얄라차를 다시 찾을 테다.
그렇게는 안 될걸.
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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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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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신비로운 힘을 가진 얄라차,
힘차게 으라차
으라차. 놀라운 능력 있는 얄라차,
강하게 으라차차
으라차차. 얄라차를 하고 나면, 얄라차를 하고 나면
몸이 튼튼 힘이 불끈 기가 쑥쑥 용기가 철철 머리는 똑똑해져. 얄라차!
신비로운 힘을 가진 얄라차, 힘차게 으라차.
으라차!
놀라운 능력 있는 얄라차, 강하게 으라차차.
으라차차! 나는야 얄라차 용사!
내 몸이 왜 이래, 왜 이래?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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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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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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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 콩콩콩.